현재 권도형의 최신 근황이 알려졌다. 조심하세요. 당신에 대한 몇 가지 저렴한 계약이 다땡웹에서 돌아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몸을 낮추고 개인 보안이나 경찰 보호를 받을 것을 제안합니다. 그것이 내가 공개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라는 트위터를 받은 권도형. 엄청난 급락 이후 사실 목숨이 위협받는다는 생각을 안 해봤을 리 없을 거다. 그는 이러한 상황을 인지했는지 오피셜을 내놨는데 영어로 엄청 길게도 씹으려놨다. 요약하자면 루나는 이미 신뢰를 잃어 다시 되살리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처음 인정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라의 생태계와 그 커뮤니티는 보존할 가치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루나를 개발하겠다고 밝혔다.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가 비록 고통 속에 있지만 강한 브랜드 인지도와 세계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들어봤을 이름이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맞다. 99% 급락한 어메이징 코인이라는 강한 브랜드 인지도를 갖고 있다. 또한 그는 트위터에서도 그동안 자신만만하던 행동과는 180도 다른 행동을 보여줬는데, 지난 며칠간 UST depegging으로 엄청난 충격을 받은 테라 커뮤니티 회원과 직원, 친구, 가족과 전화를 했다. 내 발명품이 여러분 모두에게 고통을 줘 비통하다고 밝혔다. 탈중앙화 경제에선 탈중앙화 통화가 마땅하다고 생각하지만 현재 형태의 UST는 그런 돈이 아닐 것이라는 점이 확실하다고 루나의 실패를 한 번 더 인정했고, 이어서 현재 본인을 향한 의혹들을 인식했는지 나를 비롯해 나와 연계된 어떤 기관도 이번 사건으로 이익을 본 게 없다며 나는 이번 위기에 루나와 UST를 팔지 않았다고 얘기했다. 이렇게 루나 사태는 결국 개발자의 실패 인정으로 일단락되는 듯 싶다. 지난 1월 20%에 달하는 이자를 어떻게 마련할 수 있냐는 한 벤처 캐피탈의 질문에 응, 너네 엄마라고 대답했던 그 너그알은 궁금하다. 그게 조롱인 줄 알았는데 팩트였는지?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꼭!